오늘 먹을 음식은 제주를 담은 족발. 바로 먹방 시작할게요. 요거 통족발 그 500g짜리 13,900원, 배송비 따로 또 냈어요. 오오오오 야야 야야. 자, 요렇게 한 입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짭짤하다. 일부러 통족발 이렇게 그냥 손으로 집어서 먹으려고 젓가락 안 들고 왔는데 뭔가 면 먹으려 그러니까 불안하네. 쫄면은 튀김 쫄면 했어요. 집에 튀김 쫄면이 있더라고. 와. 이번에는 요 족발의 면도 같이 요렇게. 이게 이름이 제주를 담은 족발인데 제주도산이라 써져 있어요. 고기가 약간 뭐라 그러지? 껍데기에 약간 짭짤하게 간이 돼 있어. 그리고 통으로 먹으니까 맛있는? 김치도 한 입. 얘는 뼈 없는 거예요. 와. 족발 뼈 없는 건데 살짝 좀 느끼한 감은 있어. 이거 튀김 쫄면이라고, 이거 튀김 후리코 올라가 있는 그거예요.
아, 이거 제주 족발 소스에 좀 찍어 먹을게요. 그냥 먹으려니까 살짝 뭔가 느끼한 감도 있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. 이거 주문하면 같이 오는 와사비장에 찍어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생각보다 통족발이 한 입씩 베어물기 힘드네요. 내가 잘못 쪘나? 고기 커요, 여러분. 걱정 안 해도 돼. 이게 슬라이스가 9,900원이고 이렇게 통으로 오는 거 9,900원짜리 슬라이스가 350g, 통으로 오는 게 500g 13,900원. 근데 나는 슬라이스 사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 이게 족발을 통으로 먹으니까 생각보다 살짝 질긴 감도 있고 내가 생각한 것만큼 그렇게 막 딱 물었을 때 부드럽게 바바바박 뜯기고 막 그런 건 없어. 이거 전부 다 살이에요. 여러분 뼈가 없습니다. 이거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이렇게 살. 살. 아, 껍데기는 같이 안 뜯이네. 이거 큰일 났다 이거. 이거 뼈도 조금 들어가 있어요. 죽을 뻔했다. 쫄면도 한번 먹을까? 여기 딱 상추 싸가지고 상추에다가 딱 얹고 여기다가 고기 딱 얹고 이렇게 한 입. 오이고추 한 입. 채소랑 같이 먹는 거 추천드립니다. 저희 집에 쌈장이 없어가지고 초장에 좀 찍어볼게요. 오오오오, 야, 큰일 났다. 본의 아니게 많이 찍었다. 이게 턱이 아파요.
이것도 고기랑 면이랑 또 같이 먹어줘야지. 생각보다 이게 양이 좀 돼요. 먹으니까 어우 힘들어. 오늘 내가 쫄면 하나만 끓일걸. 두 개는 좀 오버했나? 오늘 요거 족발 이게 중탕에 데워야 맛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게 끓는 물에 10분 끓이는 거였나? 그래서 끓는 물에 10분 끓여가지고 했는데 쪼까 질겨. 여러분들 슬라이스 사세요. 참고로 요거는 통순살이에요. 뼈가 없어요. 껍데기는 야들야들하니 진짜 딱 족발인데 안에 살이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입술 좀 닦아야 되나요? 입 주변이 너무 전쟁터야. 물티슈 없는가? 아, 나 안 그래도 그 입에 물티슈로 닦으면 막 건강에 안 좋다 그랬나? 뭐 어디서 들었어. 응. 그래가지고 물티슈보다는 웬만하면 그냥 휴지 쓰고 있어요. 그러니까 물티슈가 입에만 안 들어가면 돼. 소스는 초장, 와사비장, 그리고 새우. 야, 이거 새우 내가 가져왔는데 이거 안 쓸 뻔했다. 자, 여기에다가 새우 젓갈 좀에만 딱 얹어가지고 요렇게. 이거 까먹을 뻔했네. 오.
자, 껍데기 쪽에 털은 없고 이래 생겼어요. 껍데기가 약간 야들야들하니 아까 전에 살을 너무 뜯어 먹어가지고 지금 껍데기밖에 안 남았어요. 가성비는 솔직히 모르겠어. 처음에 500g 막 13,900원, 그리고 슬라이스 한 거 막 350g 9,900원 할 땐 되게 괜찮아 보였는데 실제로 주문하고 먹어보니까 슬라이스를 사드세요. 통족발은 통으로 먹는 게 별로라서 그런가? 통으로 먹을 때 좀 질기더라고. 그래서 좀 아쉬웠어. 근데 확실히 배달보단 좋아요. 배달보단 좋은데 배달은 요만한 고기를 26,000원 약 2배 가격 주고 구매를 하지만 막국수하고 채소가 같이 오니까 그래서 좀 장점이 있는데 고기만 이렇게 와서 먹는다? 저는 좀 고민해 볼 것 같습니다. 요즘에 막국수 안 오는 집도 많아요? 아, 진짜요? 족발 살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드려요. 가성비는 좋다. 요거 가성비는 확실히 좋은데 나는 좀 아쉬워. 저는 오늘 통으로 먹은 게 실수였나? 맛은 괜찮아요. 여러분 이거 양 많아요. 이게 그리고 내가 너무 살코기만 먹었어. 껍데기만 먹으니까 살짝 물리네. 다음부터는 제 위 상태를 잘 생각해가지고 정량 먹어야겠어요. 와. 언제나 음식을 먹을 때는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해요. 먹방 끝, 바이바이.